마태복음 18장 21절부터 35절 말씀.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지난 시간에는 꽤 오래됐죠. 영의 새로운 곳을 섬겨라는 그 제목으로 우리가 받은 진리를 흘려내보내는 것이 섬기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갖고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용서하고 용서, 그와 연관된 몇 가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뭔가 하나라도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성경 하나 먼저 보시고 갈게요. 마태복음 6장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좀 천천히 읽겠습니다. 두 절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예, 이 말씀 그냥 이렇게 받진 않으실 줄 믿지만 우리 가운데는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용서 안 하신다네? 이게 겁이 나서, 그러니까 내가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고 정말 너무 밉고 너무 싫은데 정말 어떨 경우에는 막 죽이고도 싶지만 참아야지 참아야지 그러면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는데잖아 하면서 참는 것, 용서하는 것, 이건 용서 아니죠. 이건 용서 아닙니다. 용서 아니라는 의미에서 얘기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에게 탕감을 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만 달란트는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에 1년 동안 바치는 조공, 그 800달란트였습니다. 800달란트. 그러니까 개인이 1만 달란트의 빚을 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건 그냥 못 갚는 돈, 그냥 그런 하나의 상징입니다. 이건 못 갚아, 1만 달란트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 나라가 1년 동안 바치는 조공이 800이었는데 1만이 말이 되느냐? 말이 안 되지요. 그런데 이런 비유를 가지고 말씀 가운데 주인은 이 큰 돈을, 말도 안 되는 큰 돈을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큰 돈을 탕감해 줍니다. 용서를 해준다. 그런데 탕감받고 나와서 길에서 그 종은 너무나 즐거워하며 길을 걷다가 자기의 동료, 같은 종이지요, 지나가는 걸 봅니다. 그 사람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clears throat> 그러니까 2,000원 정도를 빚진 사람입니다. 적은 돈이란 이야기죠. 이 2,000원 빚진 사람에게 그는 갚을 것을 요구합니다. 자기가 탕감받은 거 생각 안 하고 그 사람에게는 요구하지요. 자기는 지금 막 방금 전에 수조 원의 빚을 탕감받았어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돈을 탕감을 받아서 기분이 너무나 좋아서 룰루랄라 나왔을 텐데 그는 그 적은 돈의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가둡니다. 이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진짜 용서를 안다면, 그리고 내가 어떤 지경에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내가 누구인지 온전히 아는 상황에서 내가 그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안다면, 그런 사람은 누군가의 죄 짓는 모습이나 그 순간 내가 문 앞에서 그걸 봤다 할지라도, 아니면 내 형제의 실수를 알게 되었다 할지라도 어떤 반응으로 나왔을까요? 그래, 나는 너보다 더 큰 죄인이야. 난 더 큰 죄를 졌어. 아주 죄인 중에 괴수였어. 그런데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을 나에게 주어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본 거, 너의 죄, 내가 용서받을 수 있는 그 방법, 진리의 말씀을 내가 너에게 알려줄게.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되겠지요. 내가 진짜 용서받은 사람이라면, 야, 걱정하지 마. 난 너보다 더했어. 그런데 내가 용서받았다? 나 탕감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도 이걸 깨달으면, 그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그도 그거 탕감받고 용서받을 수 있어, 너도. 이렇게 전해줄 거 아니겠냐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종이 보인 행동, 용서받은 적이 없는 사람 같은 행동인 거예요. 내가 용서받은 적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난 돌이라도 던져서 저것들과 떨어지고 싶은 거예요. 저것들을 돌을 던져서 정죄하고 싶은 거예요. 그들을 죽여서라도 내 곁에 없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난 그들과 상관없다. 나는 깨끗하다고, 난 다르다고 이야기하게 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요? 용서받은 경험이 없는 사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감옥에다 가두는 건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여전히 율법으로 그를 정죄하고 그에게 죄책감을 지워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 교회가 많이 하는 것들이에요. 그 죄책감을 자극하고 자극해서 물론 헌금을 유도하기도 하고 그 성도들의 헌신을 부추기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 그 헌신을 하게 되고 헌금을 내며 굉장히 자기가 뭘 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순간만큼 마음 편하고 내가 구원받은 것 같지요.
이런 면에서 보면 기독교의 성화 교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가볍게 만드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율법처럼 보이게 하는 경향 또한 있습니다. 우리 장로교의 성화교리에 보면 성령의 지속적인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신자에게 중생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고 성령의 지속적인 사역으로 그 다음 강조되는 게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성품과 그 사람의 삶의 태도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또한 성화는 단순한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실제 삶의 변화와 도덕적인 성품의 개선, 그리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맺기를 강조합니다. 여기서도 윤리적인 변화와 실천을 강조합니다. 구원의 성장과 연속성을 이야기하면서 구원은 시작점이며 성화는 그 이후 신자가 하나님을 닮은 자로 성장해가는 과정으로 이해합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에 주안점을 둡니다. 그래서 장로교는 성화를 신앙의 실천과 윤리적 삶의 변화로 연결시킵니다. 성령의 역사와 신자의 적극적인 노력을 모두 다 중요하게 봅니다. 균형이 잡힌 것 같지만 사실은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노력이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의 행동이 상당히 중요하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실 때, 여러분을 보실 때 여러분을 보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체를 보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십자가에서 완전히 완전히 죽어 삭제된 사람들입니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대신에 그분이 우리에게 입혀주신 새하얀 세마포, 그리스도의 세마포만이 하나님의 눈에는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여지껏 지은 죄, 앞으로 지을 죄, 그런 것들이 무서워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삭제해 나가고 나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언가 찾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본문으로 돌아가서 그 사람을 가두어 버리게 되지요. 그랬더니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에게 해준 용서가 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구나.
그러면 너 이리 와봐. 1만 달란트 다 갚아. 너 그거 갚을 때까지 못 나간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를 감옥에 넣습니다. 여러분, 1만 달란트 감옥에 있으면서, 아니 나와 있어도 마찬가지지만 갚을 수 있습니까? 못 갚는 거지요. 죽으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용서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이들은 사망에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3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 바리새인과 저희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clears throat> 자, 어떤 사람이 의원을 필요로 한다 그럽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내가 죽을 병에 걸린 자라고 그걸 아는 사람이에요. 그 자가 진짜 생명을 갈구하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 의원이 필요한데 그분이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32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 엘코마이, 칼레오, 디카이오스, 알라, 하르, 하마르, 돌로스, 메타노이아. 이 말을 직역하면 내가 32절 말씀입니다. 내가 의를 강권하여 의인을 데려가라고 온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의인을 강권하러 온 것이 아니다. 너희들 잘 배워서 의인 돼야 돼. 그러면 내가 데려갈 거야. 이렇게 하시려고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 하시냐면요. 나는 죄인을 다르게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온 거야. 다르게 생각하다. 다른 마음을 가지게 하다. 이게 메타노이아입니다. 그걸 성회개라고 그러죠. 회개. 근데 우리는 회개를 참 가볍게 생각하고 약화시켜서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회개 아니고요. 진짜 회개 얘기하는 겁니다.
이 메타노이아는 메타와 노이아의 합성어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에서는 회개로 번역하지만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삶 전체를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좀 더 메타노이아는 좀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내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어떤 것을 인식하고 생각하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셔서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진짜야 하고 가르치셔서 그걸 올바로 보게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메타노이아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지금 여기에는 보시면 본문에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세리와 죄인밖에 없습니다. 여긴 죄인들만 있어요. 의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의인을 강권하여 의인된 자를 데리러 온 사람이 아니야. 왜? 의인이 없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이 땅에는 아무도 없잖아요. 의라는 것 자체가 이 땅에서는 찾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의인으로 오셨지만 그분 스스로는 자신의 의를 감추고 있습니다. 왜? 인간들이 오해하고 그를 못 알아보니까. 인간들의 그 메타노이아를 위해서 하늘의 주님 안에 있는 그 의를 설명하는 방법을 하늘의 것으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는 이런 거야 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니까 이게 뭐라는 거야? 그래서 자신의 방법으로 죄를 짓게 되니까 인간들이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 가장 익숙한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게 뭐예요? 죄, 죄. 우리는 죄밖에 없잖아요. 우리 속에. 우리의 죄로 우리가 가장 익숙한 것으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 죄가 무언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게 그의 뭔지를 올바로 깨달아 그 사람이 아, 이게 죄야? 이런 게 죄였어? 이게 진짜 죄구나. 그러면 이제부터는 나 그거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깨닫고 생각하는 것을 의라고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는 의를 강권하여 의인을 만들러 온 게 아니라 죄인들을 만드는 율법, 죄가 없었으면 죄인이 없었을 텐데, 율법이 없었으면 죄인들도 죄가 뭔지 몰랐을 텐데 율법을 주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죄를 알게 되고 죄인임을 깨닫게 되잖아요. 죄를 행하게 되고. 자, 이 율법, 이걸 내가 없애러 온 게 아니라 그 율법이 뭔지를 다시 보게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메타노이아예요. 다시 보게 하는 일을 하여서 너희가 다시는 너희의 율법적인 열심, 너희의 노력, 이런 것들을 통해 선악과를 안 따먹게 하는 것. 그래서 의인이 되도록 하시게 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뜻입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니까 다 죄인이잖아요. 다. 그럼 우리 모두는 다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겠어요? 하고 기뻐하실 텐데, 죄와 죄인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개념을 다르게 생각하게 하셔서 구원을 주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쟤는 좀 착한 사람, 쟤는 조금 더 착한 사람, 쟤는 아주 나쁜 사람, 쟤는 더럽고 추악한 사람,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이렇게 우리가 차등을 두면서 저 사람은 상 받아야 돼, 저 사람은 벌 받아야 돼 하고 있는 우리의 생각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는 하나님에게 하나도 하나도 카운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 용서를 이해하고 있느냐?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까 말씀이죠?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왜요? 용서를 받은 자, 은혜를 입은 자만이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뭐라 그럽니까? 회개하라 그러죠. 바로 메타노이아, 마음을 바꿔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무슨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 하시죠. 회개하라, 마음을 바꿔라. 그런데 마음을 어떻게 바꾸라는 말씀에 대해 설명은 잘 이해가 안 되고 말씀을 안 해주십니다. 제자들 또한 보내면서 그 얘기만 전합니다. 그런데 뭘 어떻게 바꾸라는 건지 온전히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표적들의 복음을 담아서 행하시지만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못 알아들으니까.
자꾸 오해하니까 말해봐야 그 껍데기만 이해할 테니까. 그러면 그 껍데기를 이해한 사람들은 다 죽게 되니까. 그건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뚫고 들어와서 나에게 강권하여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야만 우리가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뭘로 바꿔야 하는지, 왜 안 가르쳐 줬는지에 대한 간단한 예를 하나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구약에서 너희들 안식일에 일하지 마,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일하면 어떻게 돼요? 돌로 쳐서 죽인다. 아마 구약시대에 열심히 돌로 쳐서 죽였을 겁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너희들은 다 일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버지의 일이 무엇입니까? 이미 깨달은 교인, 그러니까 교회인 성도들은 구약에서 말하는 안식일에 일하지 마라는 그 계명을 가지고 어떻게 이해를 할까요? 아, 안식일에는 너 일하지 마, 너 일하지 마. 너 일하지 말라고 너. 율법을 지켜서 열매를 맺겠다고 하는 너 일하지 말라고 너. 그리고 아버지의 일을 해 라고 알아듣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의 일은 또 뭐예요? 우리가 연합이라는 개념으로서의 교회인 하나님의 백성들을 진리를 통해서 신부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옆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 일 하라는 거예요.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교회될 사람들을, 그들에게 안식일의 정신이 흐르는 이 주일에도 그 말씀을 흘리고 받고 또 흘리고 하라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안식일에 일하지 마, 안식일에 일해, 이 두 가지는 똑같은 의미를 갖는 거예요. 그런데 안식일에 일하지 마 라고 하는 그 말만 계명으로 받게 되면 그날 일한 사람 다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지요. 누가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까? 당시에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경을 그렇게 율법으로만 보면 그걸 전부 명령으로 바뀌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넌 왜 아직 이 수준에 못 올라왔니? 너 왜 이렇게밖에 못해? 너 교회 다닌 지 얼마나 됐는데? 너 예수 이름 부른 지가 얼마나 됐는데 삶이 그 모양이니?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라면서 바리새인과 똑같은 신앙생활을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말씀 속에서 자꾸 깨달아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이 나타날 때 그 삶을 말씀으로 적용하고 그러면서 자꾸 그 말씀을 이해하고 내 속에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말씀을 좀 알게 되면서 자기 부인에 대한 의식이 조금씩은, 가끔씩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자기 부인이 안 되는 거야? 왜 내가 살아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왜 나는 자꾸 예수를 죽일까 하면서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실 때 있는 것 있으실 것입니다. 나의 변하지 않는, 내가 자꾸 노력하는데 되어지지 않는 그런 생각과 고민으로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이미 우리 자신은 다 부정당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힘써서 부정하려고 하면 할수록 거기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어떤 의도요? 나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이만큼 나는 하고 있다. 나는 이렇게 신앙이 좋다. 자기를 증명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죄라 그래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에게 좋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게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자기를 증명하는 죄를 내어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그런 모습으로 내가 나올지라도, 내가 나를 증명하는 모습으로 그러면서 뿌듯해 할지라도, 그런 모습이 계속될지라도, 아, 난 참 이런 존재였지. 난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였지. 그래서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가 되어서 내가 만든, 내가 낳은 나의 율법들과 함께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거야. 이런 마음, 우리 스스로를 자꾸만 자꾸만 예수님을 찾는, 하나님을 찾는 존재로 우리의 자기 부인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이래도 죄를 짓고 저래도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 인생 가운데 당연한 거야 하면서 기뻐하면, 즐겨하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고백하며, 하나님, 하늘나라에 가면 나도 좋은 성품, 하나님을 닮은 성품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하면서 우리 자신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